이천이십오 년 소비쿠폰 신청부터 사용까지 이 영상 하나로 끝내세요. 성인은 개별 신청하고 미성년자는 세대주가 대신 신청해야 해요. 신청 지역은 유월 십팔 일 기준 주소지 관할 지자체예요. 신청은 온라인은 지역사랑상품권 앱, 카드사 앱으로 간편하게 하세요. 오프라인은 주민센터나 제휴은행으로 방문하면 돼요. 소비쿠폰은 신용 체크카드 충전이나 선불카드, 지역사랑상품권 지류 모바일로 받을 수 있어요. 신청기간은 칠월 이십일 일 월요일부터 구월 십이 일 금요일까지이고 신청 첫 주는 출생연도 끝자리로 요일제를 운영해요. 사용기한은 십일월 삼십 일까지이며 그 이후엔 소멸돼요. 소비쿠폰은 전통시장, 동네마트, 식당, 미용실, 안경점, 학원, 하나로마트에서 사용 가능하고 대형마트, 백화점, 면세점, 프랜차이즈 직영점에서는 사용이 불가해요. 그리고 사기 문자에 조심하세요. 정부, 카드사, 지역화폐사는 웹주소가 포함된 문자를 절대 보내지 않아요. 의심 문자는 즉시 삭제하세요. 내가 받는 쿠폰 금액이나 기타 사항 등을 알림으로 받고자 할 때는 칠월 십사 일부터 국민비서 홈페이지나 네이버, 카카오톡, 토스 등에 신청하면 되고 칠월 십구 일 지급 금액 방법 사용기한 등을 알림으로 발송해줘요. 소비쿠폰 관련 이의 신청은 국민신문고 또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접수하면 지자체에서 심사 후 개별 통보해줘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기한 내 신청, 지역상권 위주 사용, 사기 문자주의, 사용기한은 십일월 삼십 일까지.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다음 영상도 꼭 보세요. 아래 클릭.